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1.26% 그리고 코스닥은 0.85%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코스피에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팔았는데 특히 기관들의 순매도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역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팔았습니다. 업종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일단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또 외국인들도 많이 팔았고, 또 기관들도 팔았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세력들이 한 1조 2천억 넘는 아주 큰 돈을 가지고 순매도를 했습니다. 시장이 좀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것은 미국의 경제지표가 잘 나와도 너무나 더 잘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긴축이 더 길어지고 또 그리고 달러의 방향성이 쉽게 바뀌지는 않겠다, 이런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그럼 좀 챙겨서 들고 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외국인들이 보면은 이 음식료나 운수장비는 참 꾸준히 줄기차게 이렇게 매집해 가고 있죠. 현재 시장 상황 관련해서 이 투자 전략은 카페에서 오전 시황을 통해서 말씀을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투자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 보니까 오늘은 3개 종목이 있습니다. 세력들이 그렇게 파는 와중에도 매집하는 종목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할 따름이죠. 넥센 종목은 오늘 이렇게 브레이크 한번 걸어 먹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쭉 박스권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 고점에서 이렇게 박스권 상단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걸렸는데 요거는 충분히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둘 만하죠. 그리고 좀 조정이 된다 그러면은 빨간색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종목 접근할 때는 이 넥센의 현금 흐름이 어떤지 꼭 체크를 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유진테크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상승 추세 평범입니다만은 이미 지금 저만큼 올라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리고 일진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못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물론 이런 것들은 지금 좋은 뉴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런 것들은 부러워하기보다는요, 내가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된다 하기보다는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좀 저점에서 매수를 했을까? 어떤 근거를 가지고 매수를 했을까? 그런 걸 연구해 보는 게 더 편합니다. 이미 저만큼 벌어먹었을 때는 뒤따라 들어가게 되면 그냥 물량을 떠안는 총알바지가 됩니다. 여튼 오늘 우리 시장 긴축 장기화 우려, 또 그로 인해서 시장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우리는 멀리 볼 때 조정을 기회로 삼아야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